뭐야, 가고시마 지금 날씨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여러분, 저는 가고시마 도착해서 지금 호텔 왔는데요. 지금 가고시마 날씨가 미쳤어요. 진짜 완전 그 봄에서 여름 사이 초여름 날씨예요. 지금 한국은 아직 겨울 날씨거든요? 근데 여기 사람들 막 반팔 입고 다니고 그래요. 제가 또 따뜻한 거 너무 좋아해서 지금 기분이 너무너무 째집니다. 아무튼 지금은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호텔에서 이렇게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요. 빨리 나가서 이 가고시마를 만끽해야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할 일은 큐트패스를 구입할 겁니다. 여기 전차 너무 귀여운데 내일 마라톤 대회 때문에 아무것도 운영 안 한다고 합니다.
우왕, 사쿠라지마다. 이 사쿠라지마가 불과 한 달 전에 엄청 크게 폭발 한번 했었대요. 지금은 막 연기가 엄청 나오는 것 같지는 않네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제가 이 시스루 칸 타려고 엄청 기다렸는데 굳이 시스루 안 타도 될 것 같은 느낌? 이게 지금 바닥인데 딱히 별로 시스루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아뮤랑 관람차 타시는 분들은 굳이 이 시스루 타겠다고 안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활화산과 나, 활화산과 한 컷. 근데 지금 저 사쿠라지마 뒤에 있는 게 구름인지 연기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막 연기가 엄청 막 풀풀 나오는 날도 있고 안 나오는 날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딱 해질 때 와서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여기 모기가 있어. 아니, 모기 꺼져. 나갔다. 내일 생관엔을 못 가게 돼서 내일 대중교통도 이용 못하니까. 근데 원래 여행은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겨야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려가고 있어. 너무 아쉽다. 이거 관람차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계속 타고 있고 싶어요. 진짜 이 풍경이 사기다, 사기. 아씨, 근데 이렇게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지? 배고프게? 밖에 나왔더니 해가 다 졌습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이 가고시마에서 유명한 음식 중 하나가 흑돼지거든요. 근데 그 흑돼지를 즐기는 방법이 돈가스랑 샤브샤브가 있어요. 전 둘 다 먹을 건데 오늘은 돈가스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한국 겨울이 진짜 너무 추웠어서 이런 따뜻한 봄 날씨가 너무 오랜만이라 지금 너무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진짜 전 겨울 헤이터여가지고. 여긴데 또 웨이팅 있잖아. 이런.
아, 돈가스 맛있었는데 지금 <laughs> 너무 배불러요. 제가 원래 특상 코스 시키려다가 특상 코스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그냥 상 코스 시켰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그냥 보통 코스만 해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와우, 와우, 여기까지 음식이 찼어요. 또 이 느끼한 걸 좀 내려주려면 술을 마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가고시마가 또 고구마가 유명해서 고구마 소주의 본고장이거든요. 그래서 고구마 소주 전문으로 하는 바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빛번짐 왜 이렇게 심해? 좀 닦아볼까? 닦아도 이러네요. 확실히 오즈모가 화질이 더 좋다. 엄청 조그만 부처님이 옷을 입고 있어요. これで、はい、ロックで。
はい、ロックです。はい。今行くのが一番いいですよ。今ボルテージ。
여러분, 전 드디어 숙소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가고시마 고구마 소주 진짜 맛있어요. 키비나고였나? 가고시마 향토 그 생선으로 만든 회? 아, 제가 약간 취했어요? 그 키비나고 회도 진짜 맛있었고, 그리고 거기 사장님이랑 아르바이트 분들도 진짜 친절하셔가지고 추천도 너무 잘해주시고 막 계속 저 심심할까봐 말도 걸어주시고 막 그랬거든요. 자, 여기 가고시마 오시는 분들 그 소주바 사사쿠라 강추 드립니다. 시로코마 있다, 시로코마. This is 안녕. 2일차 아침입니다. 저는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 아까 노천온천 하면서 좀 보니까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다행히 비는 안 오더라고요.
원래 오늘 오전에 센간엔에 가는 게 원래 일정이었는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 마라톤 대회로 인해서 오늘 그 시내 교통이랑 센간엔이 운영을 안 하는 관계로 일단은 걸어서 사쿠라지마 그 배 타는 데 가서 사쿠라지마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9시 좀 넘었는데 나가서 간단하게 아침 먹고 그리고 사쿠라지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사람들이 다 박수치면서 응원해주는 게 되게 보기 좋네요. 근데 저 배 타려면 저 반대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 어떡하죠?
皆さんも陸上しているとのことですが、目の前でランナー見て。
헐, 푸세카랑 콜라보하고 있잖아. 가라오케 와야 되나? 여러분, 저 벌써 약간 가고시마 뽕에 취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그 오키나와 제외하고 일본 그 메인 본섬 중에서는 제일 최남단이잖아요. 그래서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 또 따뜻한 곳이라 그런지 사람들도 되게 엄청 밝고 친절하고. 아니 여러분, 근데 저 가고시마 찬양하면서 <laughs> 반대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래도 좋아. 진짜 날씨가 따뜻한 것만으로도 사람이 이렇게 행복할 수 있나? 저번 달에 고베 갔을 때는 고베도 막 춥고 그랬어가지고 제가 이런 찐텐이 안 나왔는데 와, 이렇게 따뜻하니까 지금 완전 텐션도 완전 max로 올라가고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저기 무슨 되게 신기하게 생긴 건물이 있어서 봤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서커스장이래요. 신기방기? 이제 가고시마 사람들은 이 가고시마를 남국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여기가 아무래도 큐슈 제일 최남단에 있으니까. 아무튼 이 남국답게 야자수도 있고, 아, 저기 어렴풋이 보이는 저 사쿠라지마의 장관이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가 페리 터미널인데, 아유, 저 정말 아저씨 다 됐나봐요. 이렇게 혼잣말하면서 자꾸 노래 부르고. 여기 보니까 이 배 안에 차 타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사쿠라지마 페리 입성. 저 앞에 명당자리 가야겠어요? 아, 명당자리 이미 다 차지하셨다.
도착. 오늘의 생명수 구입. 아니 근데 날씨가 사기예요 진짜. 진짜 따뜻한 봄 날씨. 그냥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 째져. 저 앞으로 걸어가면은 버스 탈 수 있다고 해요. 잠깐만, 지금 시간이 11시 10분이니까 11시 반에 오네요. 20분 기다려야 되네. 뭐 기다리죠 뭐.
展望所など桜島西エリアの観光地を一周。
11番、11番でおる。11番何やった？湯の平、湯の。
여기 족욕할 수 있는 데 있다고 해가지고 중간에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그 전망대도 갈 거라서 그냥 요거 아일랜드 뷰 버스 1일권 샀습니다. 500엔. 아니 여기 고양이가 숨어 있었잖아. 와 진짜 날씨 여름이에요, 여름. 여기 족욕할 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제 바로 뒤에 사쿠라지마도 있어요. 여기 수건은 따로 없어서 저는 이 예전에 히로시마에서 산 손수건 챙겨오긴 했거든요. 그냥 대충 슥슥 닦고. 사실 오늘 되게 흐릴 거라 그래서 이 사쿠라지마 그림이 예쁘게 잘 안 뽑힐까봐 좀 걱정했거든요. 근데 역시 저는 날씨 요정인가 봐요. 이 풍경이 너무 지금 예쁘게 담겨서 기분 째집니다. 아까 족욕하는 데서 <laughs> 영상 찍으면서 까불다가 이거 버스 1일권 족욕탕에 빠뜨렸어요. 지금 완전 물에 젖어서 너덜너덜해짐. 얘가 약간 그 사쿠라지마 캐릭터 같아요. 여기도 뭔가 화산섬이라 그런지 약간 제주도 같은 이런 바위 재질?
13分間です。見どころがたくさん出てまいりますので。
でございます。お釣りは出ませんので、両替をお願いいたします。
중국인 아저씨가 사진 찍어주셨는데 엄청 잘 찍어주시고. 원래 어제 소주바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맛집 가보려고 했는데 지금 <laughs> 너무 배고파서 그냥 여기 사쿠라지마에서 점심 먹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더워서 저 안에 땀에 쩔었어요. 헉, 대박! 드디어 지금 저 화산 꼭대기에 있는 구름이 걷히고 있어요. 여기 시골 초등학교 앞 정류장에 내렸는데요. 여기 식당이 있어서 여기서 밥 먹고 가겠습니다. 구글맵에 검색해보니까 여기가 되게 평점이 높더라고요. 약간 가고시마 라멘 팔고 그런 집 같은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또 제가 좋아하는 일본 시골 갬성. 여기서 항구까지 걸어서 금방이라고 해가지고 슬슬 걸어서 항구까지 가보겠습니다. 진짜 3월 초에 이 날씨 말이 되냐고. 나도 남극에서 살고 싶다. 서울 너무 추워 진짜. 사쿠라지마 밀당 개쩌네요. 또 저 봉우리에 구름 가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뿜뿜 하는 걸 보고 싶긴 했는데 안타깝게도 제 나오는 거는 못 보고 갑니다. 근데 오늘 햇빛이 진짜 세가지고 선크림을 바르긴 했는데 겁나 탈 것 같은 불길한 예감? 여기 보시면 여기 중앙이 이제 화산 분화구고 요 빨강색까지는 못 들어간다고 해요. 아, 씨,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절경이고요.
항구 거의 다 왔습니다. 이게 사쿠라지마 섬 지도인데 제가 탔던 아일랜드 뷰 버스는 요렇게 도는 버스이고 이 섬 전체를 돌고 싶으신 분들은 차를 렌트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호텔 돌아왔고 지금 시간은 이제 4시가 되었는데 지금 이제 너무 피곤해서 또 제 체력의 한계가 왔기 때문에 <laughs> 더 이상은 못 걷겠습니다. 이따가 또 저녁에 맛있는 데 식당 예약해놨거든요. 그래서 저녁 7시에 예약해놔서 그때까지 좀 누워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저녁 먹을 때 봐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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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여러분, 저는 아주 개꿀잠 맛있게 때리고 일어났고요. 일어나니까 해가 다 졌네요. 그럼 저녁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이 아이섀도우 완전 지금 대참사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는 길에 섀도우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 여러분, 여기 미용실이라고 하는데 뭔가 입구가 개멋있지 않아요? 참고로 오늘 저녁 예약해놓은 식당은 그 오사사 유튜브에 나온 이자카야거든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왠지 좀 한국인이 많을 것 같긴 하지만 가보고 있습니다.
メニューが引き出しの方に入ってます。The menu in
역시 예상대로 한국인 <laughs> 겁나 많았고요. 양옆에 다 한국인이었음. 근데 현지인도 되게 많았고요. 엄청 왁자지껄한 분위기. 사실 사시미를 되게 먹어보고 싶었는데 사시미는 2인분부터 되더라고요. 그래서 배불러서 그냥 돈페이야끼만 먹었습니다. 여기는 좀 혼자보다 여러 명이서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한숨 잤더니 체력이 되게 쌩쌩해졌거든요. 그래서 아까 낮에 그 카라오케에서 푸세카 콜라보 하는 거 봐가지고 한번 혼자 카라오케를 가볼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술 마셔갖고 약간 용기가 되게 차있거든요. 이럴 때 혼자 가라오케 조져야 됩니다. 일본에서 혼자 노래방 간 거 처음이라 약간 너무 부끄러운데. 아니야, 그래도 용기 있는 자가 푸세카 굿즈를 얻는다. 두근두근. 푸세카 콜라보 음료까지 야무지게 주문했고요. 떨린다. 와우, 일본 노래방 처음으로 혼자 와봤습니다. 이거 모모점 콜라보 드링크 시켰고요. 이거 랜덤 코스터 받았거든요. 한번 뭐가 나올지 까보겠습니다. 에무짱. 일본 노래방을 이렇게 패드로 하는 거라서 되게 쉬워요. 스타트. 일단 저는 비즈 노래 한 곡 뽑아봐야겠습니다. 헤헤.
言痛いこと気持ちいいことそれはみんな手をつないだら言ってみよう怪しい星の潜む丘に。
아니 근데 일본 노래방 간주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90년대생들은 다 안다는 디지몬 어드벤처 Butterfly 명곡이죠.
ご機嫌な蝶になって余計なことなんて忘れた方がマシさ。これ以上喋ってる時間はない。
を染めたぎこちない翼でもきっと飛べ
さ Oh my love. 일본 노래방 왔는데 이 노래 안 불러주면 섭섭하죠? 잔혹한 천사의 테제. だけどいつか気づくでしょう。その背中には遥か未来目指す神話になれ。君が思うほど安全な走りなんかじゃなくて、急なアクセルでキスで奪えるんだよ。ミュージックこの街に流れて Fall in love. Don't worry 捕まりなよ。背中に濡れるぬくもり、それだけを恋と呼ぶにはギリギリでいつも生きていたいからさあ思いリアルを手に入れるんだ。心で考えたい。ギザギザな牙をむき出しながらああレビュースタートダッシュで行くんだ。こうでドアのよ繰り返す最大とも振り切れてしまうと。
はい、もしもし。あー、わかりました。10분 남았다고 전화 왔어요. 유유 더 놀고 싶다. 아, 이런 약간 90년대 vibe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졸라 간지나. 개멋있어. 와우, 내 스타일이야. 마지막 곡입니다. 마지막 곡은 드래곤볼.
顔をキラリと地球が起こって火山を爆発させる。チャラへっちゃら何が起きても気分はヘロヘロカッパ。
야, 농구 전투력 1! 아니 왜 디지몬도 그렇고 드래곤볼도 그렇고 옛날 애니 OST 들으니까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아니 폰 가라오케 어렵지 않잖아. 완전 부시고 왔습니다.